이영재 경기위원님 모셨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가장 먼저 본인 소개 먼저 들어볼게요.
네, 저는 2022년 서울 PGTA 클래식의 경기위원을 맡은 이영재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아니 정말 그 경기위원 하면은 또 왜 경기를 굉장히 가까이서 또 지켜보시고 하실 것 같은데 오늘 좀 대회를 앞두고 관전 포인트라든지 이런 부분이 있다면은 좀 한번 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.
네. 예, 먼저 매년 이렇게 지금 제가 장애인 골프대회에 참석하고 있는데요.
네.
가장 우선시 되는 게 이제 안전을 저희는 우선시하고 원활한 경기 운영이 될 수 있도록 선수들에게 위험 요소는 없는지를 꼭 확인하고 거기에 대해서 미리 사전에 체크해서 원활한 경기 운영이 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.
네. 와, 그러면은 아 맞아요. 그 역시 선수분들의 그 안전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우리 그러면은 지금 이제 경기위원님께서 좀 이렇게 경기를 지켜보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었다면은 한번 들어볼까요?
기억에 남는 순간들은요. 물론 장애를 갖고 있지만 그걸 극복하고 해결해 나가면서 골프라는 것을 즐길 수 있는 스포츠로 한다는 것이 가장 인상이 깊었고요.
네. 네.
특히 절단장애인이나 시각장애인, 우리가 흔히들 시각장애인이라면 골프를 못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생각보다 잘 치시고요.
네. 오.
플레이에 대한 욕심도 있으시고 잘 진행을 하는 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굉장히 놀랍게 생각했고 여태까지 그거를 이유로 어떻게 보면 여태까지 지금 경기위원을 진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오. 네. 알겠습니다. 저는 그러면은 말씀 주신 우리 시각장애 선수들이 오늘 또 어떤 경기를 펼칠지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, 지금까지 이영재 경기위원님 만나봤습니다.